예민하시면 저희 지사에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어차피 하시는 김에 저희 지사 좀 다른 데보다 훨씬 많이 주거든요.
음,
아니, 그러니까.
아, 수, 수, 수당을
네.
맞아. 이렇게 업체 사장님을 모를 경우에는 같이 연... 네.
와봐.
일로, 일로 와있어, 일로.
네. 네.
설명을 이제 드릴 테니까 여기 항상 여기는 영영영이거든요.
네. 네.
이거는 일, 이, 삼 눌러보세요, 한번.
일, 이, 삼, 사.
로그인. 그다음에 여기 항상 영업관리 있잖아요.
네.
나중에 영업을 마친 다음에 영업관리에서 들어가셔서 이게 마감정산이라는 게 있어요.
네.
마감정산을 하셔야 돼.
네.
지금 일요일날로 돼 있죠.
네.
마감을 안 해서 그래. 마감 한번 해볼게요.
아, 네.
자, 여기 어디로 한번 들어가 보세요, 한번.
영업관리, 마감정산.
그 다음에 마감정산. 오늘 영업 다 끝났어요.
네.
그 다음에 여기 뭐 확인하시고, 그죠?
네. 네.
칠만 천 원이 뭐지? 카드 매출.
칠천백 원. 금방, 금방 한 거.
금방, 아, 그럼 오늘 영업, 오늘 끝나고 해야 되겠다.
응. 예, 예, 예.
왜냐면 제가 어제 마감 영업을, 어제 영업일자가 어제, 어제 마감 안 했죠.
네. 이십일 일. 네네.
그죠?
어디 뭐, 할 수가 없죠.
아니, 제가 어제 세팅하면서 <laughs> 어제 마감을 안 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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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예, 예. 예, 그러면요.
그러니까 오늘 끝나고 마감을 하, 마감을 정산을 하시면 됩니다.
네. 네.
지금 칠천백 원 돼 있죠. 카드 매출이.
네네.
그죠?
네.
그 얘기예요.
예.
그 다음에 항상 마감을 하시고 끝나고 나서 이제 판매는 여기서.
자, 판매는,
자, 확인. 여기서 판매하거든요.
아, 판매. 알았어요.
이 상태에서 하는 겁니다. 이제 메뉴를 막 넣을 수가 있죠. 내가 X, X 눌러보세요.
그럼 앞 화면으로 돌아가려면 X를 누르면 돼요.
그럼 여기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영업관리.
네, 마감 정, 마감 정산.
그럼 여기서 나가면 X. 복잡할 때여서 죄송합니다.
아니, 괜찮아요.
네.
저희가 잠시
아, 아,
아,
아, 예, 예.
네네네. 아, 뚜껑을 안 드렸구나.
<laughs>
아, 예.
네.
주세요.
네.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에, 아, 그, 가, 또, 저기다, 저기다.
고맙습니다. 공지 안녕. 어, 어, 이모 줘.
응.
어, 고마워.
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그 다음에 여기 영업, 판매 관리로 들어가세요.
네.
확인. 자, 여기서 이제 판매를 하는 건데, 이제 현금으로 계산할 수도 있고, 아니면 신용카드로 계산할 수도 있고, 간편결제를 할 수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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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편결제는 그거죠.
간편결제는 뭐냐면, 아니요, 아니요.
페이, 삼성페이 뭐 이런 거? 아니, 그럼요.
큐알과 바코드.
오,
아,
큐알 바코드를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현금, 신용카드는 아시겠죠?
음, 네.
예,
신용카드는 아실 거고, 근데 요거 계산하잖아요, 이렇게.
네. 네, 네, 네,
그러면 현금을 해볼게요. 이제 만약에 현금 영수증 안 해달라고 하면 물어보세요.
네,
현금 영수증 해드릴까요?
네,
예,
그러면 아, 필요 없어요 하면 그냥 단순 현금 결제.
네, 네, 네.
예.
해달라면?
해달라고 하면 이제 개인인지 사업자인지 여쭤봐야 되겠지.
네. 아, 그래서 핸드폰 번호 누르고,
개인, 예, 개인으로, 개인으로 해드릴까요? 사업자로 해드릴까요?
예, 예,
만약에 개인, 사업자면 사업자 클릭하고 여기서 입력 요청을 해줘야 돼.
예. 아, 예.
여기서 입력 요청을 해줘야 되죠. 자, 보,
아, 네.
아,
자, 보세요. 번호 나오나 안 나오나. 사업자. 이때 사업자 번호 치면 되죠.
아, 나와요. 아, 그러면 어, 이제 사람이 치면, 네, 네, 알겠어요.
치면, 이제 치면 됩니다. 이해 가시죠? 이제 그 얘기고, 이제 현금 계산하는 법 아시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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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신용카드. 이제 간편 결제는 여기서 큐알 바코드를 자
아,
제로페이.
하면 여기에 불이 들어오죠.
예. 네.
여기에다가 이제 바코드를 대는 겁니다.
바코드를 대주면 그 계산이 되고, 예.
예, 예, 예.
우리, 우리가 지금 제로페이 신청 안 했는데도 가능하나요?
제가 다 제로페이 신청하셔야죠. 그거는.
그렇죠.
예.
예.
그럼, 예, 신청만 하면 되고, 앞으로 나가고.
예, 신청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게 지금 포스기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 X를 누르면 완전히 꺼지는 거예요?
예. 이거요? 종료하면 재시작할 수도 있고 종료할 수도 있어요.
아니요. 예.
종료를 하더라도 여기 안에 있는 데이터는 날아가지 않아요.
아니, 예, 예.
아, 아, 아.
그냥 꺼도 돼요.
아, 그럼 다시 이걸 키네요.
그죠? 마감, 네, 더블 클릭 해보세요.
아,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네. 제시도 중.
음.
아까 학, 그거 메뉴 넣고 나서 다시 또 재시도 해야 된다.
어, 메뉴를 넣은 다음에 예,
아, 제시도 다시 껐다가.
다 끄고.
껐다 켜야 그게 적용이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이렇게 판매 관리. 근데 요즘에는 사실은 키오스크를 놓는 업체들도 많아요.
음.
그죠? 내가 주문받기 싫잖아요.
음.
네, 맞아요.
그래서 키오스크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구 쪽에다가.
음,
그렇지, 그렇지.
내가 주문받고 계산하기 싫잖아요.
네.
이건 주문도 받아야지, 어, 예, 꽂아주세요. 계산도 해야지.
음, 음, 음.
불편하죠. 그때는 키오스크 놓는 거예요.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하면 돼요.
네. 그다음에 아까 그 창 입력하는 거는 어디로 들어갔죠?
어떤 입력이요?
그 메뉴 입력.
메뉴 입력은 판매관리 쪽에서 여기 웹 옵션, 웹 정보가 있어요.
웹 정보. 어, 이걸 자꾸 잊어버리네, 정보를.
웹 정보에서 하시는 거예요. 웹 정보.
예, 예,
그럼 여기서 이제 엑스엑스 이런 거 다 누르시고 여기서 상품 관리로 들어가신 다음에 상품 등록 있죠.
예. 상품 관리, 예, 상품 등록, 예, 예, 네.
상품 등록 가서 이제 등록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이거 등록 다 끝나면 판매 터치기, 예, 예, 예.
자, 그러면 아, 그, 어, 그렇지, 그렇죠. 여기 끝난 다음에 상품 관리에서 판매 터치기 등록으로 가셔서 여기서 기존에 기존에 이제 그 기존에 여기 이제 조회를 눌러야 떠요.
상품 관리, 터치기 등록으로는 예, 다 닫기 두 번 하고, 예. 그죠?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끌어당기고, 예, 알겠어요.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끌어당기, 끌어당기면 되는 거죠. 여기 가시죠.
네,
여기 보면 전체 취소 있죠.
예. 예.
예.
이거를 누르, 누르고 확인을 누르게 되면 이게 없어지잖아요.
확인. 오케이.
그렇죠?
어,
예.
그럼 다시 허니핫도그, 탄산 요거 요렇게 요렇게 다 했다?
핫도그,
예.
예,
그러면 이제 물론 여기서 이제 플러스 할 수도 있겠죠.
예, 예.
이렇게 이것도 플러스 할 수도 있겠고
아, 그렇죠.
아,
개수.
이렇게 할 수도, 개수를 늘릴 수도 있어요.
아, 아.
그 다음에 여기서 신용카드 아니면
아, 예,
예.
현금으로 계산할 수도 있고
아,
예.
단순 현금, 이건 제가 알려드리고 신용카드만 계산을 해볼게요.
예,
그럼 신용카드 눌러야 되겠죠.
예.
네,
그 다음에 보안 엠에스알 눌러주시고, 근데 이때 카드를 넣어달라고 하면 넣어줘 보세요 한번.
예,
이거는 양방향이거든요.
예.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예, 예, 예.
어, 아, 네,
양방향, 양방향이거든요. 양방향이니까요. 그럼 이제 결제가 되고 여기서 영수증이 올라오겠죠.
네. 보완하면서, 어, 어,
올라오죠.
아, 예, 예.
자, 취소.
자, 취소는 여기 영수증 관리 있죠.
예,
영수증 관리 들어가시면 돼요. 그리고 맨 마지막 거가
예,
예.
이렇게 파란색으로
합계, 예, 합계.
음, 음, 음,
표시가 돼 있죠.
예, 예.
이걸 반품하면 돼요.
아, 반품.
반품한 다음에 예 하시고,
음. 예.
네,
그 다음에 보안 엠에스알, 그 다음에 넣어, 넣어주시면
바 찍고, 카드 넣고.
네.
또 이제 취소가 되겠죠.
자동으로.
자동으로 이렇게.
됐죠?
예, 오케이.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메뉴를 집어넣고 이런 것들만 좀 알면 되는 거니까 일단 지금은 선정기를 어떻게 할 건가 고민을 하시라고요.
응. 예.
이거 좀 이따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아, 선, 선정리는, 선정리는 제가 할게.
예, 예.
네. 허니하우스. 허니하우스 매장에 포스기를 설치했습니다. 이렇게
그거 나와야 된다 했지?
어.
그래서
피투씨.
배달의 민족.
음.
네.